절 말씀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새 삶입니다. 따라합시다. 용서가 있는 삶. 용서가 있는 삶. 용서가 없다면 어떤 삶이 될까? 용서의 반대말이 뭘까요? 없더라고요. <laughs> 사전에 용서의 반대말을 찾아보니 용서의 반대말이 딱히 없어요. 대신에 용서하지 않으면 뭐, 뭐 하겠냐면 미워하게 되겠죠. 증오하게 되겠죠. 또 용서하지 않으면 원수를 갚으며 살겠죠. 시기하거나 질투하면서 살겠죠. 그것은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새 삶은 뭐냐? 용서가 있는 삶이에요. 따라합시다. 용서가 있는 삶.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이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인데 크게 두 문단으로, 나 국어 시간 같네. 두 문단으로 나누면 첫 번째 앞에 일 문단은 뭐냐면 탕감받은 종의 이야기예요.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인데 주인이 그를 회개하고 또 회개하는 그를 용서해 준 내용이에요. 두 번째 문단 이야기는 그 용서받은 그가 동료를 만났는데 백 데나리온, 백 데나리온, 일만 달란트에 비하면 엄청나게 작은 아주 티끌과 같은 그런 것인데 그를 용서하지 못하고 멱살을 잡고 그러는 이야기예요. 용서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거죠. 용서받은 자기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뭘까? 너희는 용서받고 용서하는 자가 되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용서가 있는 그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그러는 거예요. 나한테 잘못한 사람이 있는데, 죄를 범한 자가 있는데 내가 그를 내가 일곱 번 용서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하면서 약간 어깨에 힘을 주면서 일곱 번은 율법에서 말하는 세 번보다는 엄청 갑절 이상 많은 용서거든요. 그래서 한 일곱 번 용서해주면 괜찮겠지, 예수님도 칭찬하시겠지 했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곱 번을 칠십 번은 할 때까지도 용서하라는 거죠. 사백구십 번을 용서하라는 거예요. 셀 손이 없어 셀 수가 없을 만큼 용서하라는 거예요. 무한정 용서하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무한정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을까? 그 용서는 누구의 용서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나에게 하신 용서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용서하면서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내가 용서받은 것을 아는 사람. 따라합시다. 용서받은 자. 내가 용서를 받은 사람임을 아는 사람. 이야기의 앞부분에 나오는 일만 달란트 빚진 자. 여러분, 일만 달란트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구약에 보면 달란트는 금이나 은의 중량을 재는 건 삼십사 킬로그램. 금 삼십사 킬로그램가 일 달란트예요. 엄청나게 많은 중량, 많은 값어치를 말할 때 이 달란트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신약에 와서는 이 일 달란트가 육천 데나리온인데, 이 데나리온은 여러분 아시죠? 노동자가 하루에 받는 품삯이 일 데나리온. 그러니까 일 달란트가 육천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것은 육천 일을 일해가지고 한 푼도 안 쓰고 모은 것이 육천 데나리온이에요. 그것이 몇 달란트라고요? 듣긴 듣고 있는 거죠? 일 달란트라고요. <laughs> 일 달란트가 육천 데나리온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일만 달란트는요? 일만 달란트는 갑자기 계산기를 찾네요. 어? 저도 계산기를 찾아봤어요. 계산기로 육천 데나리온, 육천 데나리온이 육천 데나리온을 연수로 따지면 몇, 몇 년이 되겠어요? 제법 많죠. 근데 이것이 일만이라고 생각해봐요. 동그라미가 몇 개가 더 붙어야 돼요? 육천에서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이에요. 육천만 데나리온이. <laughs> 육천만 데나리온을 삼백육십오 일, 육천, 육천만 일이니까 삼백육십오 일로 나누면은 계산기 나눠보니까 십육만 년이에요.
<laughs> 살아보질 않아서 모르겠죠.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십육만 년이라는 게 뭐 거리를 따질 때 뭐 광년 광년 그러는데 연수가 십육만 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년도 아니고 백 년도 아니고 천 년도 아니고 만 년도 아니고 십육만 년이라는 거예요. 십육만 년을 모아가지고 한 푼도 안 쓰고 주인에게 갖다 줘야 이 사람이 빚을 갚게 되는, 세상에 어떻게 그런 많은 빚을 졌는지 몰라도 어쨌든 이 십육만 년, 십육만 년, 육천만 데나리온, 그것에 빚진 자를 주인이 갚으라 그러는 거예요. 이 사람이 갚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자기가 평생을 이제 일을 해도, 아내를 팔아도, 자식을 부리고 자식을 팔아도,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도 그것을 갚을 수가 없지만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좀 참아주세요. 내가 갚겠나이다 하면서 그래도 빚을 갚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 마음이 너무 기특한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용서를 해주는 거예요. 용서를 해줘서 내 빚을 내가 다 탕감해 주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비유의 일만 달란트 빚진 자는 누구를 얘기하는 걸까요? 그 빚쟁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나를 얘기하는, 여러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죄로 인해서 내가 구원받을 수 없는 자인데 예수님께서 내 죄를 다 짊어지시고 내 죄를 다 감당하셔서 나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나를 용서해 주신 거예요. 그 죄를 네가 다 치르려면 네가 치를 수도 없고 갚을 수도 없는 거예요. 실제 우리가 죄를 갚을 수 있어요? 우리는 죄를 해결할 수가 없는 존재예요. 죄 없으신 주님만이 죄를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용서함을 받은 것과 같이 용서받은 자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용서받은 자. 용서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내가 얼마만큼 큰 용서를 받았다는 것을 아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독생자를 주시면서 사순절 기간인데요, 사, 나, 나를 위해서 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처절하게 비참하게 그렇게 죽이신 그 사랑을 내가 받은 것을 아는 자예요. 게다가 더 중요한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게 되는 거예요. 그건들 내 힘으로 믿게 된 거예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내게 믿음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 많은 사람. 따라합시다. 나는 받은 게 많다. 복을 헤어 보아라. 복을 헤어 보아라. 헬 수가 없는 거예요. 셀 수가 없는 거예요. 감사할 걸 셀 수가 없을 정도로 감사한 거예요. 그렇게 많은 것을 받은 자가 누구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나다. 나다. 뭐 다시 해, 나, 나처럼 해보세요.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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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그렇게 주님이 용서해 주신 거예요. 뒤에 보면은 이 사람이 나중에 용서를 안 해줘가지고 감옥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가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들어가 있으라고. 주인이 용서를 안 한 이 종을 다시 감옥에 집어넣어요. 감옥에 집어 들어가, 들어갔다가 다 갚을 때까지 나오려고 그러면 이 사람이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십육만 년인데 <laughs> 육천만 일인데, 예? 우리가 오천만 명인데, 인구가 오천만 명인데 육천만 일을, 일을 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지옥의 삶을 사는 거죠. 영원한 지옥 가운데 들어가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삼십사 절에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그랬어요. 자기가 어떻게 용서를 받고 얼마나 큰 용서를 받았는지를 잊어버린 사람은 용서할 수 없어요. 자꾸 셀라 그러죠. 내가 몇 번, 저 사람이 나한테 몇 번 잘했더라? 난 몇 번만 잘해야지. 예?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되 엄청나게 사랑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 내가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려고 해야 돼요. 미워하려고 아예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누군가를 증오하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시기하거나 질투하는 것은 용서받은 자가 할 일이 아니라는 거죠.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가 어떻게 미워할 수 있어요? 그것은 지옥의 삶이요, 주님이 책망하시는 삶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삶은 뭐예요? 내가 너를 용서해 준 것처럼 나도 너가 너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주기를 바랬어. 근데 이 자가 어떻게 해요? 용서를 받았어요. 일만 달란트 그 빚을 탕감을 받고 나오면서 누굴 만났냐면 동료를 만났어요. 종이니까 종을 만난 거죠. 근데 이 사람이 나한테 빚이 있는 사람. 얼마가 있대요? 백 데나리온 빚을 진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어떻게 해요? 멱살을 잡아요. <laughs> 그거 봐봐요. 그죠? 이십팔 절에 봐봐요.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백 데나리온은 며칠 일, 일하면 돼요? 백 일만 일하면 돼요. 자기는 며칠을 일해야 되는데요. 십육만 년을 살아보지도 못한, 그런데도 나와가지고 뭘 했다는 거예요? 백 대, 자기에게 빚진 자의 멱살을 잡은 거예요. 갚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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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얼마만큼 용서받은지도 알지 못하고 잊어버린 채에 그냥 용서는 받았는데 잊어버리고 멱살을 잡는 거예요. 갚으라고. 못 갚으면 내가 너를 옥에 집어넣겠다고. 갚을 때까지. 그래가지고 옥에 집어넣은 거예요. 그랬더니 그걸 누가 봤어요? 또 다른 동료가 본 거예요. 동료가. 야, 이거는 우리가 저 인간이 주인으로부터 용서를 받은 것을 아는데, 엄청나게 용서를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다 아는데 저 사람이 어떻게 저 사람한테 저럴 수가 있냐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동료들이 뭘 해요? 주인에게 이거는 너무너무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 하면서 주인에게 이 사실을 고했어요. 그래서 주인이 뭘 해요? 오라고. 불러오라고. 그래서 불러왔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여기 한번 봐볼까요? 삼십이 절, 삼십사 절. 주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시작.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내가 너를 불쌍히 여겼는데 너는 어떻게 동료에게 멱살을 잡느냐 이 말이에요.
뭐 한 거예요? 자기가 용서받은 것을 새까맣게 잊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삶을 혹시 사세요? 이런 삶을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이를 어디다가 집어넣었다고요? 영원한 지옥에 집어넣는 거예요, 주인이. 이 얘기는 뭐라는 거예요? 너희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는 용서받은 대로 용서하는 자가 되라. 따라합시다. 용서하는 자. 두 번째예요. 용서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도, 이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는 뭘 생각을 못했냐면, 용서하는 사람은 이걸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용서를 하나님과 나 사이에 내가 하나님께 하려고 생각하면 하나님께 용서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께는 용서할 일이 없어요. 누구한테 하라는 거예요? 동료에게 하라는 거예요. 지체들에게 하라는 거예요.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용서를 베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책망을 하시는 거죠. 내가 너에게 용서해 준 것은 내가 아니라 너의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도 그렇게 한번 용서를 해보라고. 백데나리온 크지 않은 거예요. 사실 용서하지 못할 일이 보면은 대단한 일이 아니더라고요. 죽일 일도 아니고 대단한 일도 아닌데 그냥 막 죽이고 싶은 마음, 막 이런 마음이 일어나는 거예요. 용서가 안 되니까. 용서가 안 되니까. 그리고 대체적으로 보면 어떤 것들이냐면 내가 보기에 잘못한 거예요. 근데 주님이 보시기에는 잘못한 일이라고 여겨지지 않는 것들도 있어요. 내 기준이에요, 내 기준. 내 기준에 보니까 잘못했다고 생각하면 내가 용서를 못하는 거예요. 이를 막 부드득 부드득 하는 거예요. 잠 못 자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 죄가 내가 용서받은 죄와 비교가 된대요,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자가 있어요. 따라합시다. 배은망덕. <laughs> 그게 배은망덕이에요. 딴 게 아니에요. 내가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는 것이 배은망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신 것이 일만 달란트 십육만 년 동안 갚아야 될 빚이었는데, 빚인데 그것을 용서해 주셨는데 백일을 용서 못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책망하시고 예이놈 하면서 그를 영원한 풀못 가운데로, 지옥 가운데로 다시는 나올 수 없는 그러한 감옥으로 그를 보내는 거예요. 지옥을 의미하는 거예요. 지옥. 영원한 심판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받은 것을 뭐 하라는 거예요? 너는 동료들에게 주라는 거예요. 받은 것을, 못 받은 것은 안 줘도 돼요. 근데 받은 것이라면 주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네가 사랑을 받았냐? 그러면 사랑을 동료에게 주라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섬겨주셨냐? 그 섬김을 너가 다른 사람을 섬기는데 그것을 주라고. 마태복음 십 장 팔 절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마치 내가 무슨 뭐 일을 해가지고 내가 노동을 해가지고 그 많은 날들을 내가 일을 해가지고 갚아드린 것처럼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나도 공짜로, 나도 공짜로 용서를 받은 거예요. 뭔 대가를 바라고, 뭘 받으려고, <laughs> 무슨 백 데나리온을 네가 받으려고 그러냐고. 따라합시다. 포기하자. 포기하기 싫은가 봐요. 목소리가 갑자기 이상해. 포기하자. <laughs> 백 데나리온, 백 데나리온 받을 것을 포기하자는 거예요. 그것이 용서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주님께서 나에게 용서하신 것처럼 그것을 알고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믿는 자가 용서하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내게 주신 것을 주려고 하는 거예요. 주님이 내게 주신 것도 내가 안 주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책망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너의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겨 주었거늘, 너도 불쌍히 여겨주라고. 그리고 그 빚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앙갚음을 하려고 하지 말고 아예 받는 것을 포기하라고, 포기하라고, 내려놓으라고. 그것이 바로 용서예요. 내가 그 사람이 그것을 받으면 좋은 것 같지요? 좋은 게 아니에요. 그, 그 즉시 내가 주인으로부터 책망을 받는 거예요. 여기 있는 말씀처럼. 그 즉시로 주인이 나를 어디로 보내는 거예요? 영원한 지옥으로 보내는 거예요. 영원한 불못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런 삶이 우리의 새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새 삶은 따라합시다. 용서가 있는 삶. 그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 용서받을 수 없는 큰 죄, 작은 죄 할 것 없이 주님은 다 용서해 주셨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일만 달란트 그 빚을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대신 다 감당해 주셔서 나는 빚이 없는 자가 된 거예요. 빚이 있다면 어떤 빚만 있어요? 용서해야 할 빚만 있는 거예요. 사랑해야 될 빚만 남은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나는 사랑에 빚진 자라고. 여러분 뭐 사랑받으려고 결혼해요? 섬김을 받으려고 결혼해요? 그렇지 않잖아요. 사랑하려고. 오직 한 사람만 사랑하려고 결혼하는 거죠. 그죠? 가까이 있는 사람을 용서하는 거죠. 용서. 주님이 나에게 용서하셨던 것처럼 용서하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은 전부 다 내가 뭐 해줄, 해줄 사람이에요? 용서해 줄 사람, 사랑해 줘야 될 사람. 그래서 하나님은 내, 내가 너에게 행한 그 용서를 하라고 동료를 붙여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료를 만났을 때 용서를 했어야 되는데 말이에요. 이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그래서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따라합시다. 사랑의 대상이다. 용서의 대상이다. 시기하고 질투하고 안 용서하고 그러면 안 된다. 미워하려고 하면 안 돼요. 증오하려고 하면 안 돼요. 내가 그 내가 내가 정죄를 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감사히 여겨야 돼요. 내가 빚을 갚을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내가 내가 진 빚을 갚게 해줄 사람이 바로 지체거든요. 지체들. 용서하지 않으면 안 돼요. 사랑하지 않으면 안 돼요. 섬기지 않으면 안 돼요. 나는 빚쟁이로 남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책망하실 거예요. 내가 옆에 사람을 붙여두신 이유가 뭐게?
내가 너를 용서한 것처럼 용서하고 사랑하라고. 내가 너를 독생자를 주며 너를 섬겼던 것처럼 너도 섬기는 자가 되라고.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용서는 받았는데 용서하지 못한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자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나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가 일만 달란트 용서를 받은 자임을 여러분 기억하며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용서를 베풀면서 사는 것이 바로 내 주어진 새 삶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용서가 있는 그런 복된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용서해 주시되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인 나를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삶이 이제 용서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